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또 저희들에게 새로운 사진들을 보내주신 분이 있잖아요.
해피타임님이 저희들에게 이 사진을 또 보내주셨는데, 아, 개인적으로 이 수석을 되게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수석을 본인이 주운 것을 사진으로 형상석을 찍어 보내주셨는데, 뭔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인 것 같아요.
네. 한번 저걸 보시고 어떤 형상인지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럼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번 주 말씀 들어갑니다. 우리가 행하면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행하신다.
못 느끼면 보람이 없다.
은혜의 주관권에 있을 때는 귀한 것을 못 느낀다. 그 주관권을 벗어나면 느낀다.
물도 마실 때는 귀한 것을 못 느끼고 없으면 그때 귀한 것을 느낀다.
있을 때는 귀한 것을 못 느낀다. 없을 때 아쉬운 것도 귀한 것도 느끼고 깨닫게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에 대해서도 그러하다.
있을 때 느끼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사랑하며 살아라.
있을 때 좋아하는 신앙이 깊은 신앙이다.
아멘. 사명자가 자기 사명에 해당되는 일을 안 하고 딴짓을 하면 괴롭게 하여 그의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신다.
무더운 여름철 굴 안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시원함을 느끼지만 오래 있으면 굴 안이 밖보다 시원한 것을 못 느낀다.
그러나 굴에서 나오면 그제야 굴 안이 얼마나 시원했는지 깨닫게 된다. 사람의 마음과 정신과 생각도 그러하다.
건강할 때는 건강하게 해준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른다. 그러다 아프면 그제야 건강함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된다.
아멘. 수련원을 사용할 때도 처음에는 좋은 것을 잘 느끼다가 점점 못 느끼게 된다. 그러다 코로나로 인해 사용하지 못하니 하나님의 전이 얼마나 귀하고 유익하고 좋은지 깨닫는다. 귀하게 여긴 선생만 늘 사용하고 있다.
돈도 쓸 때는 좋은 것을 모른다. 돈이 떨어져야 한다.
아무리 좋은 집도 쓸 때는 좋은 것을 모른다. 없어 봐야 한다. 하나님과 성령님에 대해서도 그러하다.
가지고 있어도 안 쓰면 귀한 것을 못 느낀다.
아멘. 차원을 높이지 않으면 항상 그 자리다.
사람은 자기 취향대로 좋아한다. 하나님과 성령님의 취향대로 좋아해라.
어떤 자는 장단점 중에서 단점을 좋아하고 어떤 자는 장점을 좋아한다. 단점을 좋아하는 이유는 현재는 단점이지만 개발해 놓으면 장점이 되기 때문이다.
지혜자는 길의 앞날까지 생각하고 택한다.
배워야 분별한다.
어제 주일 말씀에 이어서 어, 이 잠언으로 한번 다시 한번 또 상고하니까 깊은 은혜와 감동이 솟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일일이 읽긴 그렇고 다들 저희에 대한 그런 격려들 해주셨고 저희 방송으로 인해서 많은 은혜 받고 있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난주 말씀 맞춰서 주님 마음, 주님 정신으로 살겠다는 이야기 굿해피님, 위즈덤님, 돼지각식님, 그리고 아린유님, 해바라기님, 엠씨 스타키님,
이동현님,
김은하님, 최윤호님께서 댓글 주셨는데요.
한재성님,
또 응원의 댓글도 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고 마쳐야겠죠?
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사랑하며 살아라. 못 느끼면 보람이 없다.
감사합니다.